꼬리는 거의 다 앞이야!
에메랄드 뭐
정신 차려!
다 갔어. 걔네 다 살았어.
좋아. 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아프리카 분들 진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천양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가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종이나라입니다.
가네님, 가네입니다.
네?
이렇게 하지 마세요. 굉장히 기분 나빠요.
쌍남자 닮지 않습니까?
자, 하여튼 오늘은 이제 럭키블럭 레이스 맵에서 저희가 오늘 포켓몬 모드를 추가해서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를 할 건데, 정말 참신한 아이디어입니다. 역시 제 뇌에서는 두뇌가 360도 회전을 하면서 굉장한 아이디어를 갖고 왔기 때문에 오늘 예.
360도 회전하면은 피즈 다 끊겼어요.
<laughs> 이제 사장님 그 옆에서 살짝 그 디스하신데 하지 마시고, 자, 오늘 제작자분은 이분이고요.
네. 네.
잘 하겠습니다. 자, 이제 색깔 정해서 나가주시면 돼요.
아, 완전, 완전 대충 하시네.
네, 이제 럭키블럭 레이스인데, 색깔 이제 그냥 포켓몬을 사서 이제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로 정한 겁니다. 아셨죠?
네.
네.
자, 여기다 스폰 포인트 해주시고요.
네, 아, 맞다. 저 빨강색에 했습니다.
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치료못이니까 죽으면 치료해주시고, 원래 상자 안에 아이템인데 저희가 미리 먹었습니다. 자, 이제 포인트를 소환해주시고요. 다들 준비해주세요.
잠깐만요.
자, 그 참고로 포인터는 빠르기 때문에 절대로 컨트롤 버튼을 누르시거나 달리기 버튼을 누르지 마십시다.
네. 네.
네.
그리고 빠르기 때문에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달리기 누르면 더 빨라지는 거야, 이거보다.
네, 맞아요.
자, 그러면 합니다. 이제 준비하시고, 자, 준비, 식, 3, 천장님,
2.
아니, 까기만 했어요.
예, 2, 1, 출발.
아, 먹기, 아, 에이씨.
오케이.
아, 렉 걸렸다.
어?
처음부터 뭐 나오나 보다.
어!
와!
와!
어!
뭐야.
와!
아, 뭐야?
아! 안돼, 포니타!
아!
오케이.
아!
포니타야, 널 탈 수가 없어. 됐다.
오케이. 이렇게 해서, 뭐, 야, 템 맞춰, 템 맞춰, 템 맞춰, 최대한.
잠깐만. 아,
저,
오케이.
아, 맨손으로 들어야 돼. 아.
그 뭐지, 우물 나오면 우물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내 포니터 빼봐.
우물이요.
오, 나이스. 역시 나는 행운의 사나이.
오, 잠깐만, 너무 많이 빠졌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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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탈라면 포니타 무조건 맨손으로 해야 돼요.
아!
아셨죠?
예?
네.
포인트 탈라면 무조건 맨손으로 하셔야 된다고요.
네, 알았습니다. 아니, 근데 지금,
아, 또 나온다. 오케이. 그리고 참고로, 그 뭐지? 포인트 죽으면 다시 그 스폰 포인트 가서 합시다, 그냥.
아, 수준 나오네요.
아,
네, 저는 지금 뭐 바닥에 보면은 에메랄드가 무지하게 많이 떨어져 있어요.
좋았어요.
근데 이거 필요 없잖아요.
네, 편의 없죠. 먼저 간 사람이 이기는 거죠. 오늘 꼴등은 거의 그냥 이제 멍청한 수준이니까.
근데 안 까고 달려도 되는 거 아닌가?
에?
아, 안 까고 달리면 또 부정행위구나.
아니, 왜 그러세요?
아,
우리다.
그 F5 누르시면은 좀 더 게임을 진행하기 편하십니다.
F5요?
오.
네.
아, 됐네요.
꼬리는 철면씨?
나 죽는다.
오케이, 얘 죽이고.
오, 좋고요.
오씨.
내려가, 내려가, 이 거인아, 내려가.
우물을 한번 밟아보고. 제발. 이상한 거 나오지 않지?
아,
아!
터졌어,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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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검은색 뭐야? 얘들아, 오늘 공격하지 마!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아!
대박, 럭키블럭에서 트레이너 나왔어.
진짜 뭐.
어? 아.
됐다.
럭키블럭에서 트레이너 나오네?
왜 안 되지?
좋았어. 가자.
저기요, 이거 나 왜 코인 했는데 안 되지?
렉 걸린 걸 수도 있어, 지금.
아, 됐다. 그래.
좋았어.
슬라임 이거 뭐야?
오! 아! 나이스! 아, 근데 이거 필요 없잖아, 솔직히.
좋았어요.
아,
이게 마지막에 전투를 하기 때문에 템이 좋아야 돼요.
그래야 되나요?
좋았어. 이거 스폰 포인트 하지 마세요.
예, 알겠습니다.
오.
와우.
아!
아!
그래서 갑옷도 하나씩 입어야 돼.
아니야, 뭐야!
왜요?
아니, 뭐야가 아닌데.
이거 중간에 스폰 포인트 하는 거 있거든요?
우물!
지금 저희가 빠르니까 그냥 하지 맙시다.
네.
알겠습니다.
좋았어.
오케이.
와, ghast다.
그러면 나 잠깐만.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오케이, 오케이, 잘 지나가. 오케이.
오, 되게 좋은 아이템 먹었는데?
오케이.
오, 됐다.
지렸다 포인트.
분해가 안 되는구나.
아!
핫!
오케이.
오호!
오!
뭐야?
아! TNT, TNT, TNT! 아!
아, 죽으세요.
오, 슬라임, 슬라임, 슬라임!
죽으세요.
좋았어.
뭐야, 뭐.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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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이거 잠깐만.
이거는 맵이 짧아서 여러분들 맛보기용으로 할 수 있습니다. 럭키블럭 레이스의 최초 맛보기.
아!
아셨죠? 예, 맛보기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오케이. 헐.
내려서
무기에서 빛이 나네, 막. 음악 표시같이. 우와.
얘 데려오게 하고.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일단 죽여.
아, 에메랄드.
좋아.
아, 필요 없네.
와우!
와!
좋아.
아이고, 씨.
뭐야,
가지면 안 돼.
아, 진짜.
바로 쭉쭉 달려버려.
여기 한 번만 좀 갈아줄 수 있나요, 애들?
아니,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안 돼.
예.
아, 너무 많은데요, 지금.
아, 진짜 안 돼, 진짜 안 돼.
아,
왜냐면은 저희가 진행하기에 앞서서 너무 지금 빠르게 진행되기 때문에 안 됩니다.
네.
도망가!
좋았어.
오, TNT만 세 번째야.
씨, 에메랄드 뭐.
꼬리는 거의 다 앞이야! 정신 차려!
다 갔을 때 걔네 다 사라졌다.
좋아. 아, 나 지금 여기서 자꾸 몇 번 떨어지는 거냐. 아.
곡괭이 없어졌어, 여기 있다.
오, 제발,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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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죽으면 안 돼.
좋았어.
제발, 떨어져, 떨어져!
아, 뭐가,
아!
가자, 가자, 가자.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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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그닥.
제발 사라져. 아!
아, 뭐야, 야, 61렙, 16렙 도망쳐.
오케이. 저 맵 왜 저래? 맵 확.
도망가!
빨간색 누구예요?
뭐야?
빨간색 막 맵에 불 졌는데?
그래. 저 불 질러놨어. 아, 저 어떻게 지나가?
오케이. 여기서 컨트롤 잘해야 됩니다.
아, 얘 죽이고 가야겠다, 진짜.
아까부터.
여기 어떻게 지나가요?
계속 싸워.
뭐야?
야, 아니, 이거는
나 맵이 없어졌는데?
아, 저 진호님 이거 솔직히 어떻게 지나갑니까?
<laughs>
뭐야, 이거 회복 해야
이거 어떻게 지나가냐고요?
포니타가 불포켓몬이라서 타고 지나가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
예, 멋있게 지나가세요.
개멋있네요, 지금.
<laughs> 형, 너 럭키블럭 안 가?
아, 럭키블럭 까야지.
<laughs>
아, 뭐야, 보스 뭐야 저거? 보스 뭐야? 아!
오케이. 천연이 지금 부정의 하시네.
부정형이야. 다 깠는데 지금.
아니, 그 전에 불 사이에 럭키블럭 짱 많았는데 한 개도.
이건 먹미.
좋아. 길을 만들어서 타고 갑시다.
네.
좋았어.
나와 보니타 나와 할 수 있어.
뭐야. 나 맵이 완전히 날아간 거였네?
뭐야, 나 할 수 있어.
좋아. 여기서 이게 포인트 타려면 맵을 만들어줘야 돼. 좋아.
뭐야, 왜
대박이야.
좋아. 오, 이거 괜찮은데요? 럭키블럭 레이스? 그쵸?
그러게요.
이것 때문에 못 지나가요 지금 이거 뭐야? <laughs> 아, 빨강님,
아, 스트레스 받는다.
이거 내려가지고 길을 만들어도 됩니다. 하지만 내려서 다시 찾아야 돼요. 오케이?
네.
저희 길이 사라지면요? 아,
오케이, 좋아.
그래서 이렇게 해서
좋아.
떨어져.
아,
오, 양동이. 아, 이상한 거 만나면 내가 1등이다.
아이고!
아!
여기서 소환.
와, 페이크 지린다, 저거. 좋았어.
가자 니타야. 아, 우리 이제야 움직인다.
좋았어. 가자. 뽀니따. 뽀니, 뽀니, 뽀니따.
사람이 안 보여. 좋아.
좋았어.
오.
잠깐만, 이거 결정
누가?
나
죽겠는데?
엔더 구슬 쓸 거예요.
그걸 왜 써요?
엔더맨 나와서 뭐야?
누가 이겼어?
오케이.
아,
<laughs>
아, 노잼.
노잼이네. 누가 1등이에요?
아,
오렌지.
저요.
네, 일단 기다리세요. 아직 남았으니까, 다른 사람들.
네.
알겠습니다.
네. 그 피라미드로 나온 럭키블럭 다 까야 됩니다, 무조건.
근데 이거 오렌지 계속 congratulation 계속 뜨는데요?
아, 괜찮아요.
아, 이거 좀비들이 밟아가지고.
그냥 무시하고 달리세요. 좋았어요.
있습니다.
오우, 깜짝이야.
아, 이제 좀 순조롭다.
좋아.
이제 좀 순조로워.
이거 길을 만들어줘야 돼, 계속.
오, 야, 이거 한 방에 다 죽.
뭐야 이거 뭐야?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일단 치료기로.
좋아.
사라졌다. 뭐야 이거?
나이스. 그 위에 보면 레버 당겨야 돼.
와, 나이스.
아, 천연형 개 달리고 있는 거 봐, 밑에서.
완전 세잖아.
아, 그냥 죽었어.
오케이.
귀신같이 밤 나왔어. 아.
아, 짜증나.
오케이, 포인트. 가자. 뽀니, 뽀니, 뽀니따. 오케이. 이거 맵 다음에 긴 걸로 하면 더 재밌겠다, 그치? 좋아.
잠깐만.
오케이. 어! 아.
뭐야, 여기 가스트가.
아유.
아!
좋았어.
아, 그 장벽에서 밤 나와가지고.
좋았어, 좋았어. 좋아. 다이아 지뢰였나봐요. 그니까. 다이아 지뢰 있어, 여기.
다이아지뢰가 뭐예요?
다이아 먹으니까 바로 터져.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좋아. 질 수 없지. 그냥 깔끔하게? 뭐야?
점프 한번 해서 그렇지.
오, 오, 아! 뭐야. 아, 물 때문에 안 죽었네. 형 뭐 스폰 포인트 있어요?
아니야! 아, 뭐 스폰 포인트 계속.
아니, 버튼 스폰 포인트 되길래.
이게 뭐야? 아니, 나
아, 주황색님.
네.
그 끝났으면서 왜 하고 계세요?
네? 그 ghast.
치사하게. 지금 사람 놀리시는 거예요?
아니, 그 노란색에서 ghast가 무단침입 했다니까요?
예. 아, 진짜요?
아, 저.
<laughs> 저 끌고 내려가서 물귀신 작전으로.
아, 이거 진짜 조심해야겠다.
오케이, 좋아.
위험해.
좋아, 좋아, 좋아. 여기 조심해야 돼.
오, 오, 나이스!
그린 나이스.
아, 그럼 나랑 천양형이네. 아, 근데 천양한테 진짜 질 수 없다. 아, 진짜 저 형한테 지는 게 정말 싫어, 나는.
나 끝난 것 같다.
어?
봐봐, 봐봐.
오!
봐봐, 오지 마. 봐봐, 오지 마. 봐봐, 오지 마. 오, 떨어져, 떨어져.
제발, 제발 죽어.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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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그렇지, 떨어져.
<laughs> 팽팽한 접전.
아, 뭐야, 이거. 아씨.
좋아.
나이스. 제발, 제발. 아. <laughs>
아! 아, 진짜?
아, 씨.
천양님.
예.
저랑 똑같은 데 계시네요?
좋아, 그러면
여기서 달리기 쓰지 말라 했습니다, 제가.
근데 이거 왜 계속 달리냐? 달리는 것 같아.
한 번 누르면 바로 다 계속 달려요.
아, 그래요?
예, 자꾸 천양님 빨리 달리더라고요.
아니, 거짓말 하지 마. 어? 아, 씨, 싫어, 싫어.
아, 좋았어.
아.
좋았어. 아니, 딱 타이밍 있게 어떻게 천양이랑 나하고 같이 죽냐? 아, 좋아, 맵을.
네, 가자, 가자.
조심해야 돼, 이거.
진호님 방해해주신 분들 제가 다 에메랄드 20개 드립니다. 아,
진짜요?
<laughs>
네, 에메랄드.
아.
감사합니다.
예.
미친놈들 하고 있어. 천양님, 수고하세요.
자, 아니요, 저 조용히 하세요. 저 독 걸려. 아!
오!
오!
클라스.
아, 근데 자, 입구까지 와서 너무 많이 죽었어. 아.
자, 천양님.
오, 보스! <laughs>
끝났다, 끝났다, 나. 아, 끝났네.
좋네요, 천양님이.
에, 됐어요.
자, 이제 열로 넘어와 주세요. 여기서 싸우는 거군요, 마지막은.
아니, 잠깐만 타임이요.
어.
자, 템 좀 챙기시고.
<laughs> 어.
와, 야, 검 뭐냐, 저거. 좋아, 강현님 빨리 와주세요.
오겠습니다.
자, 우리 포인트 타고 싸웁시다, 마지막 또.
잠깐만 타임. 예?
포인트 타고 싸웁시다.
잠깐만요. 그 나무 있나요, 나무?
아, 님 알아서 혼자 하세요. 예?
아니, 저 나무 좀 주세요.
나무요?
응.
여기요.
나무 좀 주세요. 어디?
여기 드세요. 여기요.
아, 나무. 어.
진호님 오는 사이에 많이 달라졌네, 사람이.
네? 좀
1억 년 지난 것 같은데 몸은?
강해지셨어요.
<laughs>
<laughs>
아, 나무 2개만 더 줘요.
아, 왜요?
아,
좋았어. 아, 나무 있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제가 할게.
남은 문은 있네요.
좋아. 저는 이제 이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길 수 있습니다. 와, 근데 종이님 검 뭐예요?
저는 이게 있기 때문에,
이거
야, 검 개길어.
저는 이게 있기 때문에 이게 뭔지 알아요?
좋아.
뭔데요?
뭔데요?
이건 말하자 것 같으면 제가 10년 동안 갈고 닦은
아, 컨셉 더럽게 잡.
막대기.
노잼입니다. 네, 노잼이고요. 자, 하여튼 여기서 진 사람은 이제 최대 개 거의 똘구죠. 예.
아니, 잠깐만요.
예, 꼴등한 천연형이 현재 똘구로 먼저 1등 했고요. 예, 달리기 똘구로, 이제 싸움 똘구로 과연 누가 될지.
오케이.
야, 싸움 똘구는 당연히 천연형 꼴등 시키자, 얘들아.
아니, 잠깐만. 나무 좀 줘봐. 아니야, 나도 먹고 살아야지 마.
또 왜요? 뭐 만드는데 나무가 필요해 자꾸?
어? 아니다, 나무 있다. 나무.
아, 이거 먹으면 되겠다.
빨리 해요.
야, 나 처음으로 돌아가는데, 이거?
네, 제가 집중시킬게요.
어.
늦게 하니까 자꾸 죽였죠.
저 시간 끄는 거죠.
좋았어요.
좋았어.
네, 사장님 완료되면은 바로 그냥 맞짱 파티겠습니다, 제가. 아, 저 자꾸 이거 누르고 있어. 그럼 밟으세요. 자, 다음에는 좀 더 긴 맵으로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쵸?
네.
네, 이거는 짧고 굵었던 거네, 거의. 선생님 뭐 만드시는데요?
아니요.
예? 아, 빨리 해주세요.
알았어요.
이거 데코레이션인가?
아니님 덤비지 마세요. 손이 한 방에 날려버립니다.
이거 봐. 됐어요?
네, 됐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자, 똘짱은 누굴지 갑니다. 준비.
준비.
오케이.
네.
시작!
아! 크리퍼 소환술!
어, 뭐야?
아! 아, TNT 소환술! 아!
아, 이거 소환수.
아, 소환술!
안 돼!
아!
뭐야?
<laughs>
아.
이겼다!
하여튼 뭐, 천령이 달리기도 꼴등. 뭐 다 꼴등이네.
아니, 누가 비겁하게 TNT 썼어. 이거 그래, 누가 짜고 쳤네. 아.
와.
저 소환 좀 해주세요. 소환 좀.
네, 이제 저쪽으로 와주세요, 다들. 끝내시다.
소환 좀 해줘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천연도,
아이씨.
천연님.
네.
저쪽 오세요.
소환이나 좀 해주세요.
네, 저쪽으로 와주세요, 님들.
저쪽이 어디에요, 저쪽이?
자, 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한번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를 한번 진행해봤는데, 자, 천연님 저쪽 오셨어요?
어디에요? 네, 저 뒤에 있는데?
나 왜 안 보여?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잖아.
어디?
다이아. 네 앞에.
나 안 보이는데?
나 여기 있잖아.
하여튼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를 진행해봤는데요. 처음이서 아직 좀 모자랐는데, 다음에는 좀 더 준비해서 재밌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정입니다.
자, 뭐 나쁘지 않았어요, 그래도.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맵을 좀 더 긴 걸로 구해서 저희가 다음번에는 더 재밌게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뿅!
뿅!
뿅.